하나, 둘, 아이. 안녕하세요. 아이들의 미연입니다. 이분은 어, 무시하셔도 돼요. 왜냐면 누군지 모르겠거든요.
진정한 프로는 바로 보고 몸으로 자기 몸으로 표현할 수 있어야 하거든요.
지금 몇 도야, 슈아? 멤버들 지금 들어가야 돼서요.
아니, 너는 왜 날 막아?
뭐, 뭐라고?
미연이야. 와, 노렸다.
아니야.
미연아. 왜? 어, 어.
Hi, love you.
어, 애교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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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디 아프세요?
선생님!
선생님!
무대 장인이 되는 법.
빙의를 해야 된다고요, 내가. 무대 장인이다.
미연하지 마! 아니에요. 미연 하, 하, 하찮아?